최근 트럼프 미 대통령이 우크라이나가 전쟁에서 잃어버린 영토를 모두 되찾을 수 있다는 새로운 입장을 제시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새 국면을 맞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의 영토 일부 포기를 종전 조건으로 내세웠던 기존 입장과는 완전히 달라진 발언입니다. 상황에 따라선 한국에 대한 우크라이나 지원 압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만남 이후 시간과 인내심, 그리고 유럽과 나토의 경제적 지원이 더해진다면 우크라이나가 원래 국경을 회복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선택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쩌면 그 이상도 가능할 것이라며 우크라이나의 영토 수복 가능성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나토가 우크라이나를 계속 도울 수 있도록 무기를 계속 공급하겠다는 약속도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그동안의 친러시아 행보에 변화가 생긴 것인지에 대한 관측을 낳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의 전황을 고려할 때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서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영토의 약 이십 퍼센트가 여전히 러시아군에 점령되어 있으며 우크라이나가 의미 있는 반격을 위해서는 미국과 동맹국들이 제공을 꺼려온 무기를 대거 투입하고 현재로서는 동원하기 어려운 수만 명의 신규 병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